어, 왜 비가 오는 거야? 큰일 났어. 어, 내려. 너 거기서 또 뭐.
아, 우리.
야, 지오 불러라! 지오! 지오 불러! 지금은 장애인 직업박람회를 이번에는 순천에서 한다고 해서 가고 있어요. 이거를 저번 주에 이렇게 차 타고 가다 현수막을 봤거든요. 근데 그때만 해도 가야지 했다가 오늘 아, 가지 말까 고민이 들었던 이유가 또 이게 직업이라는 게 계속 바뀌잖아요. 그러다 보면 십오 년 후에 취직을 할 텐데 그때 되면 많이 바뀔 거니까 굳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것저것 정보를 뭐 받아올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어, 그래도 생각을 고쳐먹었던 이유는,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다음 주에 저희가 그 도토리로드 그 부스를 하나 맡게 됐어요. 자치박람회라고 여기 순천에 이십사 개 동면이 있는데 그들의 축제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 부스를 좀 꾸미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가보면 그래도 그런 장애인 직업이 주제인 그렇게 부스니까 벤치마킹 해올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보게 됐습니다. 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 알아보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가보자. 너무 많아. 너무 많다.
자유를 주서 격려사로
여기가 좀 마음에 들어. 어, 볼 게 없어가지고 금방 나왔고, 전체적인 그 분위기를 말씀드리면 절반 이상은 좀 구직자를 기다리는 모양이었어요. 좀 부스가 부-, 비어있고 앉아서 뭐 어쩔 줄을 모르는 그냥 좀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활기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대신에 좀 인기가 있었던 부스는 뭐 빵을 만든다든지, 음, 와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부스들이 인기가 많았어요. 다른 데처럼. 근데 정보를 얻기에는 들어가기가 좀 민망했어요. 저는 또 비장애인이고 직접적으로 또 관련이 있는 아이가 없다 보니까 뭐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사실은 여기서 얼마만큼의 일자리가 있는지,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가 궁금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은 조금 실망이긴 하더라고요. 우리가 잘 아는 뭐 청소업체나 아니면 닦하거나 뭐 그런 업체가 있었고, 디자인 업체도 있긴 있었어요. 인쇄물 하는 업체, 그리고 식판 뭐 닦고 이런 거였는데 좀 획기적이거나 좀 아, 이런 쪽으로 우리 아이를 키워볼까 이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코너 하나 쪽에 그렇게 양성할 수 있는 뭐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이제 되고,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제가 걱정을 했던 그 행사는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가닥도 나왔어요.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 보면서 아, 우리도 저럴 수 있겠구나. 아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왜 비가 오는 거야? 큰일 났어. 비 엄청 와가지고 큰일 났네. 제 차가 작은 차거든요. 이제 비는 오지 막 안 실어지지 막 이러니까 아저씨가 어디서 행사하시냐고 갖다 주신다고. 아, 자, 행사장을 한번 좀 어지럽겠지만 찍어볼게요. 이렇게 지금 행사장이, 아, 나 너무 힘들어. 비가 하나도 안 오는 거야, 밖에. 이거 가고 내릴 때까지 비가 그렇게 오더니 차 대고 다시 오니까 안 오는 거 있죠.
네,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둘, 셋.
환전! 안 되니까 왜냐면 다 보고 있잖아요. 자,
도견도 이거 장바구니네?
덕연동, 이건 월등.
우리도 이런 걸 준비를 했어야 했다.
뭐가 많아요.
하나, 둘.
황제는 농축산이 많은데 그 중에 소야 매실이 유명하다 안 하다 오엑스.
황전은 네. 네. 오, 사, 오.
맞았어 이거.
얘 때문에 얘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<laughs> 너 거기서 또 뭐?
아, 우리
어? 너 뭐 하고 있어? <laughs> 거기서 나, 너, 너 별량 살기로 했어?
아, 나 별량이잖아, 집이. 별량 집 있잖아.
아, 그래서.
우리 아빠한테 숙모래.
어.
진짜로.
어, 그래.
되는데.
내가 근데 어른들한테 또 배운 게 있다.
왜?
내가 아침에 얘기를 했거든. 이게 허수아비가 조금 이렇게 넘어왔는데 우리가 사진을 요렇게 봐야 되는데 좀 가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어르신이 딱 근데 그때부터 모른 척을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니 그냥 가는 거야.
왜?
어, 그래서 왜 이렇게 모른 척을 하시지? 그랬다? 근데 조금 있다가 한 십 분 후에 떡을 한 컵 갖다 주시는 거야.
말라고. 시골의 정이 무서워.
그러니까 어, 싸우는 건 피하셨어. 싸움은 피하셨고 대신에 어 이웃 사람 떡 하나 준다고.
말했어. 한번 말해서 땡겨주고.
아, 그랬어. 어.
나중에
야, 지오 불러라. 지오, 지오 불러. 야.
아까 좀 걸어라 했어.
가본 적이 언제야?
자, 음악 바뀝니다. 준비하세요. 슈! 금고!
어.
한 박스 받아주세요. 한 박스. 화이팅!
댄스 배틀! 댄스 배틀! 댄스 배틀! 댄스 배틀! 아!
아이고.
아, 근데 주말에 안 되는 건 너무 아쉽다.
그러니까 제가 방학 때는 돼요.
다 아우를 수 있는 게 아동 상담이.
진짜 저희 너무 하고 싶은데 애들이 못할 거다 그랬는데 아, 그, 아, 그래도 그 뭐 같이 하자고.
네네. 저 되게 여기 이사 와서 잘 몰라서 몰랐는데 아, 순천에도 이런 데가 있다는 건 너무 반가운 거예요.
<laughs> 지금도 반가우시네.
어, 지금, 지금 더 반가우시다. 지금.
미아매요.